아니, 황상폐하께서 어찌 두경승에게 판의부사 수국사를 명하시어 상장군보다 관직 서열을 높이셨는지 이거 알 수가 없소이다. 어?
이 사람도 황상폐하께서 중방의 뒤통수를 치실지는 짐작하지 못하였소이다.
황상 폐하께서 두경승이를 내 윗전으로 명하신 것은 우리 중방을 견제하시려는 뜻일 것이오이다. 하나, 두경승이 아무리 동분서주하여 본들 혼자의 힘으로는 우리 중방의 결의를 막진 못할 것이오이다.
그나저나 상장군께서 문하시중 자리에 오르지 못하신 것이 안타까울 뿐이옵니다.
이 나라의 모든 권세가 우리 중방 결의에서 나오고 있거늘 내 그깟 조정 영수 자리에 연연하지 않을 것이오니 염려들 거두시구려.
이 사람이라면은 다 잡았던 만인지상 1인지하의 자리에서 밀려났다면은 몇 날 며칠을 밤잠을 설쳤을 것이거늘 과연 상장군께서는 영웅 호걸의 호방함을 다 갖추셨사옵니다. <laughs> 아니 그렇사옵니까? <laughs>
우리 중방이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일사불란하게 결의를 다진다면 황실과 조정에 앞서 국정을 주도해 나갈 수 있을 것이오이다. 여러분들 또한 고려 중방의 수장으로 소임을 가지고 국정에 임해야 할 것이오이다.
명심하겠사옵니다.
두재상, 짐은 어전에서 중방의 수장들을 질타하여 황제의 권위를 세워준 경의 공을 잊지 않을 것이노라.
신은 신하된 도리를 다하였을 뿐이온데 황상 폐하께서 대좌할 수 있는 광영을 주시오니 황감하옵고도 황감하옵니다.
경은 짐의 진정한 충신이로다. 짐이 명하노니 고려 황실의 대통이 이어지는 한 두경승과 경의 후손들은 황제와 대저할 것을 윤허할 것이다.
황은이 망극하옵니다.
금강야차가 두경승에게 조정 관직이 밀렸다고 하셨사옵니까?
금강야차가 어전에서 내색은 아니하였지만 그 속내가 편치는 아니하였을 것일세.
황상 폐하께서 두경승을 내세워 금강야차와 중방의 횡포에 맞서려는 것일 것이옵니다.
하오면은 장차 이 나라 조정의 권세는 중방의 지지를 받는 이의민과 황실의 신망을 받는 두경승으로 양분될 것이 아니옵니까?
그리 될 것이다. 금강야차와 두경승이라 당분간은 어느 한쪽으로 저울추가 기울지 않을 것이니 우리로서는 잘된 일이다. 군사를 조련시켜 거병의 때가 무르익을 때까지만 두경승이 금강야차를 막아준다면 금상첨화가 될 것이다.
최랑장, 너무 낙관하지 마시게. 금강야차가 조정과 군부의 세를 등에 업고 있거늘 두경승 혼자서 금강야차를 당해낼지 의문일세.
풍산개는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깊어 호랑이와 맞서도 물러서지 않는 것이옵니다. 두경승은 야심이 없는 충직한 무인이오니 황실의 목숨을 건 충정으로 물러섬 없이 금강야차와 중방에 맞설 것이옵니다. 금강야차 또한 의리를 중시하는 위인이니 지난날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두경승을 함부로 하지는 못할 것이옵니다.
형님 말씀이 옳았듯 싶사옵니다. 황상폐하의 절묘한 조정 인사로 우봉 가문의 세월을 얻었으니 황상폐하께서 참으로 큰일을 하셨사옵니다. <laughs>
세월은 네게나 공평한 것일세. 우리가 군사를 조련하고 거병을 획책하고 있는 동안 금강야차 또한 그리할 것이야. 중한 것은 누가 더 철저하게 만전을 기하냐로 판가름이 날 것일세.
최낭장 말이 옳으이.
기대부께서는 지난번 과거로 출사한 젊은 문신들을 아시옵니까?
내 과거의 시제를 관장하였으니 잘 알지. 헌데 어찌 그러는가?
소장, 거병을 성사시키는 것보다 오히려 거병 이후에 이 나라를 올바로 이끌어가는 것이 더 중차대하고 험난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조정의 젊은 인재들이 우리들의 거병의 명분에 동조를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옵니다. 소장, 그들과 교유할 수 있도록 기대부께서 다리를 놓아주셨으면 하옵니다.
네, 힘을 써보겠네.
석숭아우, 금강야차의 미타산 상황은 어찌 되었는가?
예, 약진이가 오대장과 존준심이를 데리고 살피러 떠났으니 조만간 보고가 있을 것이옵니다.
위례성이 우봉 가문의 본거지라면 미타산은 금강야차의 뿌리일세. 거병이 벌어진다면 미타산 호랑이 굴부터 불을 질러버려야 할 것이야.
생포하라. 끌고 가거라.
근제 황룡께서 수심에 잠기신 일이 잦아 신첩 걱정이 크옵니다.
부인, 마음이라는 것이.